우와!
권민지 할 사람. 권민지 빨리 이거 두 개 들어. 이거 두 개.
아, 아, 도현이 했어.
도현이, 도현이 뭐 할 거야 빨리. 도현아 빨리 뭐 할 거야?
아?
도현이 빨리 뭐 할 거야? 도현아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파란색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됐다, 알겠어. 아, 이걸로 했잖아요.
도현이도 핑크 한대, 핑크 한대.
엄마도 엄마.
엄마, 엄마.
아니, 핑크 좋게? 엄마. 아니야, 빨강 언니야 여기. 아빠가 아, 언니랑 같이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랑 같이 할 거야. 근데 나랑 언니랑 같이 해야 돼. 왜? 내가 하는 거는 이거?
응.
이거 이거? 이거 해봐.
아,
응. 아.
가자.
아,
연아 빨리 팬티 입어.
뭐해, 아빠.
아, 아.
뭐해.
학교 갑니다. 엄마의 투자합니다.
우와, 어? 왜 엄마?
아, 아, 엄마의 투자합니다.
엄마 왜 가? 엄마.
아, 엄마의 문어요.
아빠 왜 안 와?
물티슈 좀 갖고 와. 책상에.
왜 아빠 안 와? 도현이가 안 와.
삐가, 삐가. 엄마를 투자합니다. 엄마 이렇게 짜게 만드는 우리 갑니다.
이제 옷 입어. 사진 찍게.
옷 입고 있는데 왜?
다 만드는 우리 엄마입니다.
나신 것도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보!
안녕하세요.
내 집 가볼래?
저는요, 사랑이도 아저씨입니다.
내 집 가볼래?
나는 나오게 찍지 마.
안녕하세요. 엄마는 투자합니다.
아니 지금 우리 안 나와. 이거 화면이 일 대일로 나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혼자 그래.
안 보여.
우리 엄마는
맞지?
안 보여.
투자하는 어구이도
우리는 목소리만 나오는데 맞지?
엄마 안 보여.
어.
입니다.
빨리 빼, 패밀리가 산다 빨리 하는 거야 빨리 와. 나 혼자 산다.
꿈이라고 안녕하세요.
패밀리가 산다. 동물의 숲.
구독,
어, 그거 없어? 나 그거 필요해.
내일도 만나자요. 안녕히 가세요.
이게 뭘까? 잘 안 까져. 응?
삐, 삐, 삐.
이거 사먹기 싫어.
아 그냥 너무 이제 텐트가 이제 빨리 뽑아서 빨리 집을 줘야 돼 빨리.
아!
고요.
가자. 가자. 내
바이바이.
아, 그 카메라 조심해야 돼.
그리고 영상
아, 무슨 된지 않아?
알부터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 돼.
바이바이.
너 왜 자꾸 집을 들어 너.
그만해주세요.
나가서 빨리 그 해야 돼.
뭐?
집, 집, 집 살 돈 벌어야지.
아! 잠깐만.
도현아 그 카메라 조심해야 돼.
뭐라고?
일로 뒤로 와 뒤로. 도현아 이거 해. 이거. 도현아 건도 빨리 건도.
우와! 편지 있다.
도현아 이거 이거.
땄다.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던져.
네.
도현이 어디 갔지? 도현이 여기 있다.
엄마 왜 안 거?
엄마는 지금 다 하지. 엄마 지금 좀 엄마 알아서 따라와.
어, 알았어.
너 그 과일 과일 미션 중에 과일 그거 있어. 빨리 과일 모아.
과일 해야 돼? 잠깐만.
아니 과일 이거 흔들어 빨리 주스라고.
아, 잠깐만. 도끼로 와서 도끼.
아니, 나 땅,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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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맞다. 그런 거 아니지? 아래? 아래야?
빨리 흔들리면 떨어지잖아.
밥 있네.
빨리 주워 빨리 주워.
아래? 어, 맞아, 아래.
왜 아무도 없네?
야, 난 나무 주웠어.
어? 아무도 없네.
어, 됐다.
빨리 주워 주워.
나 빨리 돈 먹었어. 근데, 씨. 어. 나무도 주워야 돼? 나 나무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엄마 어디? 엄마는 어디?
어, 내가 했어.
나는
언니야, 뭐지?
이게 귀여워.
아빠는 거기에서 뭐해? 어? 그래?
뭐 좀 도와주는 거야. 가득 찼대 주머니가.
우와! 이거 뭐야?
바꿔. 다른 거랑 바꾸래.
이거?
몰라 봐봐.
뭐 바꿀까? 어, 진짜 아깝잖아.
아니 저 사과 먹어버려 민지야.
사과 먹어버려?
어, 먹을 수 있어.
응. 이거.
아니다. 아, 바꾸기야 뭐야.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빨리 빨리 주워 빨리 주워.
잠깐만.
왜?
더 해야지.
어?
더 해야지.
더 안 해도 돼.
이거?
하나 심어봐. 심는데 심을 수 있대.
이거?
심어봐. 어. 나무를 심는다고 해봐. 아 잡초 심는 거구나. 심어. 빨리 심어. 시- 저기 뭐 바닥에 심었네. 바닥에 지금 심고 있잖아 여기. 여기 지금 늘어나고 있어.
응.
그만 심어 이제. 너무 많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왜?
줘봐 아빠 줘봐. 너 이제 돈 얼마 모아야 되는지. 빨리.
응.
엄마 빨리 와.
음. 가져가고 있습니다.
딸기 먹은 것도 보세요.
아.
네.
네, 맛있겠습니다.
엄청 맛있어.
근데 식당이 없다.
너 빨리 팬- 팬티 줘야지. 너. 거기 왜 안 나와 근데.
응.
하나씩 먹어.
아빠도 한 입 주세요.
어. 딸기 엄청 달다.
음, 맛있나?
다 먹어요.
음.
맛있지? 많이 먹어.
엄마 먹어.
알더라. 응, 엄마 먹었어.
아빠 과일 산 거 아니었어?
응? 과일 샀냐고?
아니, 여기에서 여기서. 도현아, 이거 카메라 조심해.
응, 식당이 없는데?
도현아, 일로 와.
오, 설명.
그냥 인사하러 가게.
식당이 없고.
엄마 줘, 엄마 줘.
식당이 없다고.
응? 책상 여기 있잖아.
자, 엄마. 엄마 거.
저거 갖고 와.
자, 이거 도현이 거.
도현아, 저 책상 갖고 와.
어, 너 진실아, 너 파란색이야.
말했다. 왜? 왜 말해야 돼?
그냥 말해줘봐. 그거 인사하는 거야. 미션이.
아.
도현아.
어. 내 거민 지분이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오!
니, 저 주황, 뭐 녹색 나오면 너 이름이야. 너 이름 네가 보면 알잖아, 이제.
이거는? 응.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뿌리.
아, 이런 거만 아빠가 말해. 이거?
뭘 하면 될까?
이거? 엄마 색상은 여기.
생물을 잡았어, 밑에 거.
이거, 이거?
어.
여기 이거? 여기다.
어, 그거야.
여기잖아.
왜? 생물을 잡았어! 응. 내 이로 아니야. 아빠가 말해봐.
응. 새로운 생물을 잡은 거야? 빨리 보여줘, 우리. 엄마한테 읽어달라 그래.
아, 이거?
예이.
어.
새로운 생물. 짜잔. 아빠 갈색 하면
음, 저거 말고 호랑나비 팔아도 되겠다. 이건 있는 거래.
호랑머리 줘. 호랑머리 아니면 호랑머리 이거?
호랑, 이번에 호랑나비. 응, 아니, 이번에 다시, 다시 말 걸어서 호랑나비 하자. 눌러, 빨리 눌러.
다시.
호랑나비, 호랑나비.
됐어. 왜? 응, 이제.
아니,
아.
됐어, 됐어, 너무.
나도 어딨어?
응? 떨어졌잖아. 엄마가 씻어서 먹었어.
잠자리 잡으러 가고. 빨리 이제, 그거 빨리, 그 생물 빨리. 움직, 움직여, 움직여. 움직이는 거 보이지?
어, 뭐야.
그래. 따라가, 민지 따라가면 돼.
나 따라와! 나. 난 있어. 난 여기 있어.
민지가 대장이야, 여기서는. 민지 말 잘 들어야 돼.
어.
아니면 민지야, 가끔씩 엄마한테 대장 줘.
맨날. 그죠?
어, 엄마한테 넘기는 거야.
나, 나, 나 안 할 거야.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엄마 이렇게, 아빠 이렇게 해.
엄마 손 들어, 빨리 흔들어. 이렇게 손 들라고, 이렇게.
오! 됐어. 엄마 따라가자, 엄마.
엄마가 이제 손, 엄마, 엄마 따라가자.
엄마가. 엄마!
근데 엄마 근데 잠자리채 없는데? 이거 비, 이거 밑에 거 누르면 달리는 거다, 진실아. 이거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달리는 거야. 빨리 달리지.
안 해?
음.
예, 가져가!
엄마, <laughs> 우리 술래잡기 할까?
어, 그래, 그래.
<laughs> 건드리게서 이거 딱 누르면
엄마 흔들어봐, 잠깐 흔들어봐.
술래잡기 어떻게 해?
엄마 흔들어봐. 엄마 흔들어봐.
그래도 물에는 안 빠지네?
잠만지지.
아, 엄마 흔들어봐. 엄마 흔들어봐.
어떻게?
뭐야?
민지가 할까? 이게 이제 리더 리더 바꾸는 거야.
아, 흔드는 거야?
어, 흔든 사람이 이제 리더가 되는 거야.
음.
잠자리. 어, 누구? 야, 잠자리!
빨리 빨리 술래잡기 하자. 지금 비 와서 자, 없는 것 같아 애들이 잠자리가.
그래. 그럼 먼저 빼고 하자, 빼고.
여기 이제 그러면 술래가 지금 그 표시된 사람이 술래자 술래야. 알았지?
응.
오케이.
어?
오케이.
민지가 술래해 그럼 먼저.
어, 엄마?
그럼 도망가면 돼. 그래서 터치하면 터치하면 잡히는 거다.
엄마 찾아봐.
어, 누구, 뭐야?
알았지? 아빠가 술래 그러면? 아빠가 먼저 술래할게.
아니, 아니, 내가 먼저.
그래 자,
아빠 어디 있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빠 여기 있잖아.
걔 오빠야?
도현아, 왜 안 도망가?
아빠잉?
아, 민지는 도현이 안 하지.
무궁화.
응.
나 안 할 건데?
박세로이야. 박 권세로이 권세로이 머리 스타일 권세로이야.
나 안 할 거야. 아, 빨리 도망가.
자, 도망간다.
나 안 할 거야.
도현이나 안 돼. 빨리 해 잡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잡으러 와 이제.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예.
<laughs>
<laughs> 야, 아빠 거기다 와. 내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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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아봐라.
민지야, 엄마도 여기 있는데?
엄마도 잡으러 가자.
<laughs>
아, 잡았다.
잡았어? 맞아?
아니, 잡았다,
아니야, 저 놓쳤지.
어, 건들면 당하는 거지. 엄마야?
잡았다.
엄마 아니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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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지롱.
응.
잡으러 가자.
오, 되게 잘 움직이네.
<laughs> 못 참지롱. 뭐야 그거 갑자기 오!
어, 나 어디 갔어?
안돼!
아빠 빠른 속도 뭐냐고.
이거 옆에 이거 누르는 거잖아. 이거 밑에 거 이거.
어.
밑에 거 누르고 달려야지. 그래 뛰잖아 뛰잖아.
둘이, 둘이만 할 거면 왜 하자고 했어?
응. 아니 잡는 건데 뭐.
잡자, 잡자, 아빠 잡.
음, 엄마 잡아지. 엄마 잡은 거야?
어, 잡았다.
엄마 잡으면 엄마 술래야.
어, 엄마 흔들어, 엄마 흔들어, 엄마 흔들어.
엄마.
자, 이제 엄마. 으아, 나 잡아봐라. 야! 아!
아, 민지, 민지, 민지. 어, 민지 잡았어, 잡았어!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잡았잖아! 잡았어.
민지 이렇게 웃어.
자, <laughs> 잡았잖아!
아, 진짜.
어, 민지. 아, 권민지 또 도망가?
아 이거 민지 이거 찍어놨어야 되는데 민지가 숨 넘어간다.
어, 민지 잡았다, 잡았다.
숨 넘어가.
민지 잡았다!
안 잡았지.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숨 넘어간다. 숨 넘어가.
권민지, 여기 있다.
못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우리 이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무궁화 꽃이 여기 여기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여기. 됐다.
여기서.
자, 내가 하게 돼.
이제 어디로 가?
야, 아빠가 해줘, 아빠가.
이거 빨리 술래 줘.
아니, 뭐 또 따, 다른 데 재밌는 데 없어?
술래 술래. 없어. 일단 수 빨리 네 빨리 손 들어서 해줘.
뭐?
자, 무궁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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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할 거니까. 어 네가 왜 했어? 아빠 술래.
진짜.
자 이제 빨리 너희 와 일로 이제. 아빠가 무궁화 꽃이 피었으니까. 저 밑으로 가 뒤로 가야지.
민지야, 민지야, 이쪽으로 와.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자 일로. 아니 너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laughs>
자 이제 뭐 거기서 거기 거기 쪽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민지야, 엄마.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잡았다. 야, 이거 잡았다. 잡았다. 엄마 머리 잡았다. 잡았다.
다른 건데.
저기서 저기 저기 여기서 하자 저기 저기서 하자.
그러니까 저기 저기 왜 잡았다.
나 잡아봐. 나 여기.
하지마!
알았어.
도현이 귀엽다, 귀여워.
아빠, 아빠 이제 잡으러 간다. 자, 도망간다.
도현아, 너 옷을 안 벗겨 조심해.
와!
거기 가까이 대고 어디 밀리니까.
우리 딴 데 가서 하자. 더 넓은 데서, 넓은 데서, 넓은 데서.
같이 가 아빠.
아빠 여기서 하자, 여기서, 여기서.
아, 있어?
자, 이제 빨리 도망가. 하나, 둘, 셋 하니까 도망가 빨리. 아빠 술래 이제. 자, 도망가 빨리.
어디로 넘어가?
내가 잡으러 가는 거지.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민지야.
하나, 둘, 셋, 간다.
아!
나한테 시야가 벗어나지면 없어져. 내 없어 소환돼.
아.
일로 일로 내가 잡으면 돼.
근데 여기서 여기서 어때? 여기서 하자. 아!
이래서, 이래서 내가 머리를 딱 맞으면 잡는 거다.
오케이.
알았지?
<laughs> 엄마 왜 이렇게 빨라? 엄마
밑에 거 버튼, 민지야, 밑에 거 버튼 누르고 다녀야 빨리지. 어, 민지야.
<laughs>
야, 야, 잡았다.
안 잡았지?
너, 너 머리 맞았어.
아, 민지 잡혔어.
<laughs> 안 잡혔어.
야,
안 잡혔어.
엄마, 엄마,
엄마
야, 잡았다. 뭐야? 머리.
나 여기 있지.
아, 진짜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나 여기 찌렁.
나 왜 안, 안 내려오지?
나 여기 찌렁.
야, 야,
나.
나 머리.
머리, 머리 맞았어, 맞았어.
안 맞았어.
야!
아, 맞았어?
안 맞았잖아.
자 이번 내가 해볼래. 내가 내가 해볼래.
알았어.
머리 다른, 머리 다른 걸.
재밌다.
알았어. 자.
아니, 뭔데 이렇게 웃겨. 뭐 다른 그게 없어, 장르가?
어, 있어. 원래 계속 막 치기도 하고 막 할 수 있는데 지금
나 머리 다른 거.
어, 도현이 다른 머리.
갑자기 해봐, 해보니까 이거 딱 다 되니까.
자, 자 무궁화 꽃이 피었다. 어? 잠깐만.
나 다른 걸, 다른 거.
깜빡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못 바꿔. 이따 바꿔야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 나 핸드폰 볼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씨, 좀 가.
아니야, 나.
너 손 씻고 와야 돼, 손.
<laughs> 왜? 왜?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또 닦았잖아.
엄마 무궁화
이거 진짜 제대로 유튜브 각 나왔다 이번에.
또 닦았잖아, 깨끗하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제 엄마 잡으러 가자.
야, 맞아, 맞아.
<laughs> 아빠 잡으러 가자.
<laughs> 나
야,
으이야, 엄마 잡았다.
잡아봐라.
엄마 잡았어.
엄마, 나,
엄마 잡았어. 엄마 잡았어. 엄마
나 잡아봐.
어.
잡았어.
나 잡아봐라.
<laughs> 야, 머리 그만 쳐.
나 잡아봐라.
헤드폰 좀 닦아.
<laughs> 아빠 뭐 해야지 빠른 속도 되냐고.
이거 누르라니까 이거 밑에 거? 이거 누르고 다녀.
아, 민지야, 목소리 너무 크게 하지 마.
나 아빠가 알려줬잖아.
너 목 쉴 것 같아.
아니야.
자, 빨리 빨리 빨리. 엄마, 저 아빠 잡아라.
음, 아빠야, 이렇게 날쌘 몸이냐?
안 아파.
어, 내려왔다.
아빠 권세로야, 권세로, 박세로이.
야야야, 야.
안 아파.
아빠 저,
안 아파.
아빠 잡아라.
출석, 출석 되는 것 같아.
헤드폰.
나 빨라.
헤드폰.
음.
엄마 머리 왜 이렇게 커?
헤드폰!
음, 뭐 핸드폰 엄마 거지, 엄마.
헤드폰! 나 머리 바꿀래.
엄마 잡았다.
엄마 거.
머리 바꿀래.
아빠 잡았어. 아빠.
뭐?
머리 바꿀래.
아빠 잡았다.
도현이 머리?
아빠 잡았어.
저기? 저거 못 바꿔. 나중에 바꿀 수 있어.
아빠 잡아라. 아빠 잡아라.
나중에 돈 모아서 아빠 거 볼게.
아빠 잡았다. 아빠 잡. 아빠 머리 잡았어.
알았어, 이제 다른 거 하자.
그래.
뭐 할까? 근데 비가 오니까 뭘 못, 못 하는 할, 곤충
응.
비 안 오게 하면 되잖아.
이거 우리가 마음대로 안 돼.
곤충 자고 있겠지.
이거 현실식 여기 게임 세상에 그 정해져 있는 거야. 여기도 실시간이야.
아,
지금 시간이 똑같아.
아, 신기하다.
지금 밤이라서 못 보거든.
여기 섬 이름이 나나섬이야. 민지가 지었어 이름 맞지?
응, 나나. 귀여워. 야, 가자. 여기 차.
어디 갈 건데?
우리 차.
<laughs> 엄마 봐. 엄마.
엄마 어디 가냐?
엄마 어디 갔냐?
나 잡아봐라.
야, 씨! 야, 야, 야!
<laughs> 나 잡아봐라. 어, 이거 웃긴다.
아빠, 이번에 우리 숨바꼭질인데 아빠가 이번에 해봐.
도현아, 도현아, 저 엄마 핸드폰 갖고 와. 아빠 찍어줄게.
아빠가 아빠. 자, 이제 술래잡.
엄마가 있다, 엄마가 있다, 엄마가 있다.
어, 엄마가 있다. 다시 엄마 이거 흔들어봐.
나야.
엄마 흔들어봐.
야, 엄마도 그것 좀 줘봐.
안 돼요.
어?
다른 잠자리채든 뭐든.
했어요? 아, 그래, 엄마 해봐, 엄마 해봐. 너 엄마
어떻게, 뭔,
됐다.
누룽지도 해보자.
됐다.
엄마 누룽지 좀 해봐.
됐다.
어, 엄마 왜 없어?
엄마 텐트, 엄마 텐트 하자. 하자. 엄마 아빠 텐트 짓자 먼저. 엄마 집, 엄마 집부터 지으러 가자. 어디다 질래?
엄마 어디 있을 거야?
우리 일로 와, 일로 와, 알려줄게.
엄마 집 어떻게 줘?
우리 집 일로 와.
어, 그거 눌러.
그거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지을, 지을 장소 가서 해야 되니까 하지 마봐 일단.
마음대로 눌러.
아니, 이거 사야 하는 거 아니야?
닫아봐. 아니야, 닫아, 닫아. 우리 우리 집 있는데 가자 먼저. 너 손, 손 들어봐, 진실아. 손 들어봐, 손 들어.
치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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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라.
아니, 아빠 가게 줘봐.
왜?
여기 손 들어봐.
민지 빨리 아빠 설명해 줄게.
빨리 거기 텐 있는 데로 가보게. 아, 저기 맵이 있네.
자, 여기, 여기 보면은 여기가 민지, 민지, 민지 맞나?
안 돼, 그럼 가봐.
아빠 집인가? 여기 민지고, 여기 아빠고, 여기 아빠인가? 아니다.
가보자, 가봐, 먼저 가.
아빠가 들어볼게. 그럼 들어볼게.
여기가 아빠 집.
여기 아빠 집이었나?
봐봐. 아빠 집이야.
몰라, 아빠 집 맞나 이게?
맞잖아.
기다려봐. 여기 닌텐도 나와. 닌텐도 텐트 치.
자리가 없대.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간다.
기다리래.
간다.
아빠가 왕이다. 마음대로.
그래? 음, 음, 아, 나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알았어, 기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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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엄마 위치 좀 보게 기다려. 이거, 이거 좀 해놓게. 그다음에 이거 위치가 여기
나 배치야.
배치하고, 그 다음에 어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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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항별.
배치야. 어, 그 물고기 왕.
어항별 여기다가 야, 왕, 왕, 왕 엄청 크지?
물고기 왕. 어.
빨리 가자.
아빠, 나한테 좀 해줘.
아니, 완전 엄마 이제 빨리 저, 져야 되니까. 그치? 여기 아빠 집, 여기는 민지 집, 그 다음에 여기는 도현이 집.
도현이 집, 도현이 집.
엄마 어디에 질래?
같이 가!
여기는 여기 사, 이렇게 주민이고.
아, 주인일 거야, 주인.
주민, 주민, 주민.
나 여기다 지어.
주민이!
그, 그래? 여기 줄 거야?
여기, 여기 못 짓는 거 아니야?
엄마 잡으러 가자!
아니, 여기도, 여기, 여기 부분에 줘도 돼, 여기.
어, 그래, 여기.
엄마 잡으러 가자!
자, 엄마, 엄마 줄게, 엄마 줄게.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걔 나 이거 받을 거 좀 받을게.
이게 뭐야?
아빠요?
이거 마일리지에서 돈 갚아야 돼.
돈.
<laughs> 여기서도, 여기도 대출 갚아야 돼, 대출.
돈 팔아. 어, 돈. 돈 팔아기.
뭐, 아, 뭐, 내용 그게 있어?
뭐가?
응?
내용 그 안내 하는 게 있냐고, 뭐.
뭐?
뭐 설명서가 있냐고.
아니, 그걸 하는 거야.
응.
그 집을 만든 거야.
그냥 하는 거야?
집을 더 새로.
그러니까 이 게임이 어떻게 만들었냐면, 맨 처음에 만든 게 뭐냐면, 개발한 사람이 자기가 엄마잖아.
응.
자기 자녀한테도 이 게임이 같이 이어서 할 수 있는 게임을 개발하고 싶었던 거야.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을.
응,
원래 게임이 그런 게임이 없잖아.
응,
그러니까 이런 가족 같은 게임 이런 거를 만든 거지. 가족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을. 무슨 말인지 알아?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엄마가 방 꾸며놓으면 딸내미가 와서 같이 막 만들고.
응, 응. 알았어, 빨리 가봐.
그러니까 제일 실 알았어. 자, 자, 손 들어, 손 들어, 빨리 엄마 손 들어. 이제 여기서 네가 꺼내고 싶은 위치에 와갖고 그걸 꺼내면 돼.
진짜.
텐트를. 좀, 좀 올라가야 되지 않아?
응.
네가 좀 중앙으로 와야, 앞, 이쪽에 있는 쪽으로 와야지.
여기 나무 앞에 좋다.
어.
힘들어.
이거 동그라미로 누르는 거 맞아?
엄마 해줄까?
아, 잠깐, 아니야. 엄마가 할 거야.
어, 그럼 먼저.
구조물이 너무 가깝대. 좀 밑으로 와야 되겠네.
음, 좀 밑으로 내려.
아니, 내, 나 옆에, 옆에 없었나? 나 있는데?
어, 거기 없겠다. 좋겠다, 여기.
저쪽 와, 저쪽 봐봐. 이쪽에 있다, 봐봐. 봐봐, 일로 와봐.
거기도 나무 때문에 안 되네. 여기도, 여기 되려나?
여기 이쪽에, 여기 봐봐. 여기 민지 옆에다 하면 되겠다.
민지 옆에.
여기 딱 괜찮다, 여기.
내 옆에? 응. 그래?
너무 가깝다. 약간 이쪽 와, 이쪽 와서, 나, 나, 나 있는 위치에서 해봐. 이쪽에. 저쪽에서 해봐.
이게 웃긴다.
엄마, 엄마,
응, 안 돼, 돼. 네가 집을 너무 좀. 근데 여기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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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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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이 해도 되나 해봐. 여기 무시해도 되나 해봐.
안 되지.
아니 이거 민지가 치우면 돼 저거. 주우면 돼. 해봐 해봐. 일단 해봐. 너 이거 다 치워버릴게.
어, 안 돼.
기다려봐.
내가 치워야지.
아니야, 그냥 다른 자리.
아니 민지가 저거 주우면 되는데. 다른 데 어디야 또?
여기도 좁아서 안 될 것 같은데.
아빠, 나 엄마 흔들어줘.
여기도 안 돼. 엄마 지금 엄마 일단 텐트 지우고.
어.
아니면 민지 보러 저 치워달라 그래 이거. 어? 민지야 좀 치워 저거.
아, 엄마 흔들어, 엄마 흔들어.
그게 안 돼.
엄마 왜 안 흔들어? 흔들어.
아직. 이거 좀 치워줘봐, 민지야.
그러니까 네가 손, 손 해줘야 돼.
그니까. 됐다. 좀 흔들었어. 뭐야?
왜?
다 들어가.
어?
이게 다 들어가 그냥. <laughs> 정말.
자리가 없대.
하지 마. 올리지 마.
아빠 자리가 없대.
뭘 그걸 뭐. 응.
자리가 없대.
너 버려 버릴 거.
이거
먹어 먹어 그냥 다 먹어 그래. 아니 그 말고 두 개짜리 먹어야지 민지야.
뭐, 뭐, 뭐. 아, 이거?
숫자 이, 어 그거 두 개 다 먹어버려. 냠냠냠. 냠냠냠.
아,
진짜 이거 꼬치배기 하나 사서 잘 써.
세 개.
자 이제 그거 한번 주워봐 일단.
주워.
빨리 들어봐. 엄마 좀 하게. 엄마 빨리 집 좀 짓자.
어 주워지나. 나머지.
안 돼.
나머지 버리자. 저 일로, 일로 와. 옆으로 와서 버려. 일로 와.
나무?
야 풀어. 나비 풀어줘. 흰색 나비 다 풀어줘.
흰색 맘이바
어 흰색 나비 많으니까 풀어줘. 눌러. 그거 누르면 돼.
이거?
놓아주기 맨 밑에.
놓아줘.
또 또.
제가
호랑나비는 안 돼. 그거.
왜?
호랑나비 몇 개 없으니까.
내가
나 그만할래.
어.
왜?
눈 아파.
알았어. 이거만 하고 집만 텐트만 짓고 어차피 이거 이 탄으로 올리고 일단 그만 유튜브 한번 볼게.
제가
아 이거 주워. 이거 민지야 이거 두 개. 요거 주고 이것도 주고.
잘 안 돼요.
이거 이거 이것도 줄 수 있나 봐봐.
저 나무 때문에.
됐다. 엄마 와서 엄마 줘 이제.
민지야, 엄마 좀.
자, 이제 엄마한테 주기.
왜?
어? 엄마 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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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에 와서 이쯤에 와서 해봐.
거기 안 될걸? 봐봐.
나무 때문에 안 되지, 여기.
안 되잖아.
얘 여기 지금 살 좀 널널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딱 해봐. 거기도 안 되니? 해봐. 나무 좀 나무를 못 그 못 해봐. 못, 못 되나? 민지야 나무 나무 일로 와봐. 나무 일로 와봐.
여기 였네.
나무 어? 그 여기 그 거기서 해. 거기서. 되네 여기 되네. 아 봐봐. 상상해보게 해봐.
엄마 집만 떨어져 있네.
약간 좀 밑에다 줘. 어? 밑에 좀 드는 게 낫잖아.
뭐래? 응?
다시 생각해.
아니야.
일단 들어.
약간 밑으로.
너무 미치지 않아?
어, 딱, 딱 괜찮아.
이거는?
여기로 펼쳐.
그거 해봐. 자, 내가
어, 예. 내 텐트 펼쳤다. 섬 생활의 첫 걸음을 내딛었어.
정말, 정말 저런 거 맞지?
야호!
<laughs>
아, 가자! 아!
<laughs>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안 들어가지네?
엄마 들어가, 들어가.
그 누르고 버튼 눌러야지, 오른쪽 버튼. 그 이, 얼굴 입구에다가.
오른쪽, 오른쪽. 어, 엄마 나 텐트. 엄마 여기서 상자에 딱 열어야 돼, 그냥.
민지랑 오빠 얼굴 나온다.
응.
나와.
음, 음, 비춰지는 게 낫지.
뭐야, 상자 열어?
어.
나 먼저. 아니 잠깐만.
아니, 여기 오른쪽 버튼 눌러야지.
아 진짜 엄마.
엄마가 민지보다 못한다고 하지.
어. 그래?
라디오에서 음악이 흐르고 있대.
어.
끌래? 아니, 이대로 둘래.
아빠, 엄마 들어.
네, 몰라, 그래, 그러겠다.
엄마 그 거기 있어봐, 거기. 엄마 거기 있으면 지금 누워봐, 잠깐 누워봐.
왜?
그냥 아, 그 방향을 그쪽으로 가면 돼. 아니? 저기 옆으로 가면 돼.
줘봐.
어, 그쪽으로 하고 그냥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옆으로 밀면 그냥.
안 가지는데? 어,
어디가?
어, 어.
됐다.
잔다, 잔다.
잠깐, 잠깐, 엄마 내려오는 것도 똑같이 그거야?
어.
다시 누워봐, 다시.
다시 누워봐, 다시 누워봐.
다시 누워봐, 다시 누워봐. 자, 내려와봐, 내려와봐.
<laughs>
왜?
<laughs> 아, 항이 돼서.
못 일어나게.
어.
민지가?
민지가 방해하니까.
<laughs>
민지야, 엄마 내려갈래.
안, 안 돼, 안 돼.
왜 앞으로 못 내려오냐, 얘?
내가 지금 막고 있으니까.
그게 어쩔 수 없는 한계지.
응, 나와.
자, 저! 자, 저.
이제 아빠는 설거지하러 갑니다.
엄마 이거 꺼. 이제 민지 혼자 하고 있어.
왜?
이제 꺼야지.
싫어.
아니, 비켜줘.
자, 알았어. 비켜줄게, 마음으로.
응, 촬영은 이만하고.
오!
응?
응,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아니야, 아니야.
촬영만 이거까지 하는 거야.
아니, 민지 하고 있어. 엄마 얘 뜨거운 물 받고 빨래랑 갖고 나와.
민지 할게. 응, 촬영만 여기까지. 바이바이, 바이바이. 손 흔드는 게 없냐? 모션 같은 거 있으면 좋겠는데, 맞지?
아, 엄마 손 해봐.
네, 바이바이.
이렇게 해봐.
다 같이 보고 있잖아, 내 식구.
엄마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다음에 또 만나요.
엄마 이렇게 해봐. 엄마 이렇게 해봐.
어, 어떻게?
이렇게.
손 흔들어.
내가
이빨을 치크치크 하는 거.
네.
몸통에는 응가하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얘는 맘마 먹고 응가합니다.
청개.